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가와사키 GTR 1400 모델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2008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0만 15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과 키로수가 굉장히 많다고 느껴질 수 있는 차량인데요. 하지만 차량 엔진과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우수하기에 그만큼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생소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야마하의 FJR과 같은 동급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도 있고 키로수도 많은 차량이기에 아주 깔끔한 컨디션까지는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바로 차량 하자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세월의 흔적이나 생활 흔적은 부분 부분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하지만 현재 크게 넘어지거나 카울이 파손된 부분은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앞전에 한 번쯤은 넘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발판 쪽 한번 보시면 아무래도 스크래치가 가장 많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에 약간씩 까진 부분은 보이는 편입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부분이나 핸들 부분도 약간씩 벗겨진 부분이 보이는 편인데요. 이 부분들은 세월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연식과 키로수 대비 이 정도라면 나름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옵션 내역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사이드박스와 함께 탑박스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사이드박스 같은 경우 기존 옵션이지만 top box 같은 경우 추가로 장착된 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op box 아래 후방 블랙박스 장착이 된 것도 보실 수 있고, 머플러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투 브라더스 머플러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차량입니다. 바로 앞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스크린 한번 보시면 현재 기비 스크린으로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그 아래 전방 블랙박스 장착이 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가지 옵션이 장착이 된 멋진 차량인데요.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컨디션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45%, 패드 35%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뒷타이어 40, 패드 45% 정도 남아있고요. 전체적으로 나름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자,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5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아무래도 차량 연식과 키로수 부분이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 정도의 컨디션이라면 아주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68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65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